안녕하세요. 팰리세이드 오너스 클럽의 매니저입니다. 오늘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 관련해서 어, 많이 고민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 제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팰리세이드는 워낙에 차량이 크기 때문에 어, 차량 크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회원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팰리세이드 오너스 클럽에는 어, 어, 과거 많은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이 중에 한 가지 내용을 좀 안내를 드리고 그로 인해서 적용된 옵션을 최초 공개해드렸는데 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 들어오시면 보시면 엘엑스의 제원에서 일 차적으로 공개를 사월달에 한 적이 있는데요. 어, 사실 디테일하게는 아직 말씀을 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출시 이전에 제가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같이 비교 대상의 차량들을 봤을 때 엘엑스투보다는 엘엑스쓰리의 차량이 어, 사이즈가 좀 커질 거라는 어, 예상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회원분들은 차량에 대해서 크기에 대한 불편함, 즉 주차의 불편함들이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어, 안 그래도 팰리세이드 지금 이 풀 체인지 되기 전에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주차 보조 시스템 보면 아주 간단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팰리세이드 차량이 커짐에, 커짐에 있지만 세계 최초로 정보 공유해 드리는 것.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는 어, 원격 스마트 주차, 주차 보조 시스템 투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주차의 전진 후진, 그 다음에 원격 주차, 스마트 주차, 그 다음에 스마트 출차, 사선 주차, 이 모든 기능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차량이 크고 고민이 많다는 분들도 어, 이런 어떤 좋은 기능들, 옵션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풀체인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오너스 클럽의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